오. 뭐야, 왜 멋있어? 제 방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볼까요? 오늘 미소같이 찍은 장면. 졸라. 진짜 존나 맛있었어, 진짜. 그리고 여기 어떤 곳인지 소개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우선 들어오면 이게 뜨거든요. 이렇게 떠 있어요. 이런 거 아니면 누르시고 싶을 수도 있어요. 누르면 게임이 떠요. 모르겠고 별로 해보고 싶지 않습니다. 여기는 잡지. 무슨 잡지가 무슨 모그 있네요. 일본 왼쪽으로 이름이니까 애니메이션 되고, 네. 안에 지금 제목이 생각 게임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던 곳이랑 조금 다르고 인터넷 코믹 카페라. 하리 하리.
はい、シャンプー、リンス、ボディーソープ、ドライヤーは備え付けのものがございます。
はい。
タオル必要な場合はレンタル110円。歯ブラシなど追加アメニティ会計品ですが、何かご利用のものはございますか？
あ、ありません。
はい、恐れ入ります。
우와. 생각보다 엄청 좋네. 샤워기 있고요. 물 잘 나옵니다. 따뜻한 물 잘 나옵니다. 조그만데 깨끗해. 보시면 샴푸, 컨디셔너, 어이구 빠졌어. 컨디셔너, 그리고 body soap까지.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난 땡보야.
수건 그냥 렌트하죠?
말리겠죠?
네, 지금 밖에 비 와가지고. 2名?
160円支払うで。
2 名、
はい。先に2名ありますか？
予約されてるので予約順にご案内している形になってしまう。
あ、21と20です。
2人ともバラバラでこう別々のお部屋で入りますか、それともこう交代で、精算なしで交代で入られる感じですね。
はい. 제가 이제 어제 혼자 요거 추가로 <laughs> 먹어봤고 믹스 내가 어제 찾아놨거든.
그게 뭐예요?
옥수수. 여기서 찾았네. 콤포타를. 콤포타.
그거 물인데?
이건 뭐예요?
물이죠.
유자차. <laughs> 이건 진짜 물인데.
설마 준 거.
아우 쉣.
그래.
소금 맛이 왜 이렇게 나? Hurry hurry.
타임랩스를 좀 찍었.
어우, 그렇게 아름다운 행위를?
제가 이게 7시 20분 기차라 가지고 6시에 나와서 찍었는데 기차가 안 움직여서 좀 에러.
네.
묽어 보이는데 또 엄청 짜는.
왜 이렇게 짜? 근데 뭐 그렇게 막 괴랄하게 짠 건 아닌데 짜긴 짜요. 뭔가 짜요. 짜요 짜요.
파이팅. 오, 덥다. 저는 있었어요.
짜프로 쓸지도 모르겠다 해서 가져왔는데 이걸 항시 켜놓고 다니면 배터리가 너무 뜨거우니까 얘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오.
걷는 장면 안 쓰긴 너무 아깝고.
맞아.
이 씬도 마지막이 되겠구만. 6인승 어떻게 이렇게 좁지? 오. 와! 드디어 오늘의 미션, 카페 장시안으로 갑니다.
거기 중국 같은데? 지금 시간 몇 시죠?
지금은 9시입니다. 길이 너무 좁은 거 아니야?
지하상가로 가는 마음대로.
와, 지하철.
저희 둘뿐이.
왼쪽을 보십시오. 이쪽 같거든요? <laughs> 프랑스 온 것 같은데?
병아리다.
거기가 아닌가 봐요.
여기가 아닌가? 여긴가? 아, 우리 앞에 세 팀이 있네요.
이름이 뭐예요?
뭐 먹지? 뭔가 전멸한 느낌이야.
10시부터 나오는데? 10시부터 나오는 거 아니에요, 저거?
아, 10시부터 나오네? 10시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이걸 먹기 위해? 10시, 2시, 5시. 차라리 내일 와서 먹을까? 그게 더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죠.
네, 1시간을 더 기다려야 돼서 우리는 배가 너무 고프고 탑재하고. 아, 아쉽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기프트 샵이 있네? 퓨어린 파는데? 잠깐만, 여기서 해결이 되는 거 아니야? 나 미션만 클리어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는 그 빵과는 달라. 물어봐요. すみません。カフェで売ってるピューリンをここで買うのはできませんですか？あ、そうですか。あ、違うのですね。はいはい、わかりました。아, 쏘리. 기차가 날라와.
메이테츠가 뭔가요?
메이테츠? 우리가 타고 온 지하철이요.
지명인가요?
제가 생각하는 대로라면 메이는 나고야 할 때 명자거든요. 이름 명자. 나라고 읽는 게 아마 훈독일 거고 메이라고 읽는 게 음독일 거예요. 네.
아, 뭐야, 같은 이름이구나.
한자는 같은 걸 썼는데 이제 다르게 한 것 같아요. 근데 나고야라는 지명 자체도 원래는 음독이면 음독으로만 읽어야 되고, 마침 있네, 나고야. 이게 나고야 한자거든요. 나고야. 이렇게 할 거면 사실 메이고야가 맞아요.
오.
나고야라고 합쳤는데 그거에 대한 유래를 아무도 모른대. 좋았다. 똑똑해 보였어. 아이씨, 뭐야. 말 걸지 마. 부끄러우니까. 주차를 할 수 있는 세븐일레븐이죠. 야키소바빵.
아.
어제 못 먹었으니까 하나 먹고, 우선 난 야키소바. 야키소바 빵에 야키소바. 이거거든요, 오니기리.
뭐가요?
전 이거랑 먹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막 그라탕, 그라탕, 뭐 그라탕.
라시? 라시가 있다. 이게 봄의 바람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가시죠. はい、これです. 25,000원.
レシートをお受け取りください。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
이게 제가 시킨 라시. 그리고 봄의 바람. 아름답다. 그리고 저는 야키소바랑 오니기리 시켰어요. 볶음밥이랑 돈가스 샌드위치.
대주네.
주먹밥 하나 드립니다. 근데 여기 맨날 다 비닐째로 데워줘. 우리 환경 호르몬에 굉장히 예민한 국민성을 가졌는데. 오, 먼저 먹어보죠.
잘 먹겠습니다.
좀 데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돈가스처럼 생겼는데 새우예요.
간이 좀 덜 된 것 같아요.
간이 좀 덜 됐다. 건강한 맛이네.
네.
아케구치 여는 곳이라고 써 있습니다. 저 원래 빨대 안 꽂아 먹는데 빨대 줬으니까. 라시 맞긴 한데 그냥 망고 주스에 좀 더 가깝다 할까? 그냥 망고 주스, 일반적인 망고 주스인데 그냥 뭐 특별할 게 전혀 없네요. 드셔보세요. 하나도 안 특별해.
이건 굳이 라시라고 안 해도.
원래 라시는 좀 요거트스러움이 더 있어야죠.
봄의 향기가 납니다.
<laughs> 복숭아인데? 아, 이게 더 특별하다. 차라리. 근데 우유 맛이 안 나고 좀 더 주스 맛이 나네. 오니기리. 근본 오니기리.
오니기리 이거 좀 크지 않아요?
원래 이렇게 더 크고 안에 매실장아찌 들어있는 게 근본인데 이거는 연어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네.
씁쓸한 맛이 좀 더 나는 것 같아요.
이거 연어예요?
연어 아니에요? 와우.
제대로인데?
이게 뭐야? 이렇게 돼 있잖아. 반숙을 먹어야 되거든요? 편의점에서 먹는다고 해서 싸지는 않아요.
맞아.
한 25,000원이나 하기 때문에 이게 4,000원인데 한국도 근데 그런 것 같긴 한데 근데 뭔가 조금 더 비싼 느낌?
이렇게 해서 25,000원? 비싸다.
이거는 뭐였는지를 못 봤네? 뭐라고 써 있었어요? 차슈차항입니다. 일본 라멘집 가서 드셔보신 분 계실 수도 있는데 차슈로 볶음밥 했는 거 맛은 괜찮네요. 근데 좀 물기가 있는데 그건 좀 아쉽네. 불고기 볶음밥? 그 정도 선 아닌가? 기름이 끈적해.
인조미 기름을 썼구나.
하리 하리! 함바집을 갈 거예요.
안 봐.
바다에 있는 공장지죠.
그래서 몇 킬로가 나온다고요?
11km.
11. 아.
어제 10km 걸었는데?
어?
<laughs> 예.
진짜요?
애기들.
그냥 뭐 하나 봐. 일단 또 봐요. JR line ticket. 아, 그러네.
네덜란드 있을게.
뭘로 해야 되지?
に触れてください。 Will be displayed in English.
근데 이게 이렇게 한 사람 두 사람 할 수 있네? すいません. <laughs> 우와.
아까 나왔던데.
<laughs> 길치와의 여행?
아니, 근데
이게 그 맛이야. 근데 일로 간다고? 그럼 결국 절로 건넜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왜 일로 가라고?
어? 어? 이제 빠질 차들을 빠지라고.
그러네. 이제 내려오네.
네, 그리고 이제 내려오네.
우왕.
아.
처음 봐, 이거는. 일본 와서도. 슝. 그리고 열리나? 아, 안 지나고 해. 허허. 제가 길을 너무 못 읽어서 저를 못 믿는 우리 철감이 빡쳐서 본인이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이제 10분 후 여기가 어디지?
길을 못 본다. <laughs> 아니, 1시간 10분 남았다고 뜨는데 한 3, 40분 걸어도 55분 남았대. <laughs> 근데 따라왔더니 진짜 공장 부지에 온 것 같음. 후후.